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혼이 몸의 종노릇에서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구속사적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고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침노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지도 못하고 체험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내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것을 믿고 있는 거죠. 이미 하나님의 영 안에 있다면 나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데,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라는 말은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다라는 것이고, 그걸 다른 말로 줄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 인간의 존재적인 변화의 관점으로 본다면 이미 설명을 드렸지만 본래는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 우리가 생혼이 되어서 우리의 혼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혼이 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타락함으로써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었고, 우리의 혼이 이제는 자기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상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자신과 동일시해서 만들어진 것이 실제하지 않는 존재의 거짓 자아를 만든 것이죠. 그래서 나는 내가 라고 말할 때 그 실상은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자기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본래 나라는 존재는 인식의 도구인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세상과 관계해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에 대한 생각과 감정이 나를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매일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 때문에 내가 죽을 것 같아, 큰일 났어, 어쩌면 좋지, 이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내가 존재해야만이 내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세상과 관계해야 되는데 우리가 속고 살고 있는 것이 그 생각과 감정이 나를 통치하고 있고 나는 그것이 나라고 믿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할 수 있는 것은 내 공로나 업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은 거잖아요. 아멘. 그 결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혼은 여전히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우리의 혼은 구습에 의해서 옛날과 같이 거짓 자아, 거짓 자아로 사는 거죠. 그 말은 우리의 혼은 여전히 외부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자신과 동일시시켜서 나는, 내 생각에는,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씀을 믿습니다. 내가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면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은 결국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두 혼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혼이 한 번은 몸에 종노릇 했다가 열심히 기도하고 잠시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갔다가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함으로써 그때부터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기록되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심중에 기록될 때 우리는 그것에 기초해서 나는 이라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기록될 때 우리는 그것에 기초해서 심은 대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과거에는 이 세상으로부터 들어온 그 모든 경험과 지식을 집어넣고 그거에 기초해서 나는 내 생각에는 이렇게 살아왔지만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갔을 때 그때부터는 영의 생명이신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기록되어짐으로 주의 말씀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대로 느끼는 거예요. 주의 말씀대로 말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감으로써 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도록 하는 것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을 나타내는 말씀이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보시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영혼 이럴 때 개역개정에서는 영혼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상은 헬라어로 푸시케 혼이란 말입니다. 혼의 구원함을 이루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은 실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실상은 우리의 눈으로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혼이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